이교수의 영화 보자마자 45번은 원 배틀 애프터 어나더, 영어로 그냥 원 배틀 애프터 어나더입니다. 어, 이 영화는 사실은 보통 이 영화 보자마자는 대부분 다 추천하는 영화인데 이 영화는 맨 끝에 판결 보면 추천하지 않는 영화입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영화라서 그 이유를 설명을 하겠습니다. 상업적 성공을 무시할 수 없는 영화라는 장르의 특성을 생각하면 시간을 들여서 일부러 부정적인 평가를 돈 들여서 열심히 한 건데, 그지? 하지 않고 내려 노력했습니다마는 이 영화가 은근히 잘 만들어졌어요. 이 잘 만들어진 영화가 가진 사상적 독소 조항이 아주 위중하여 망설이다가 이 글을 쓰게 됐습니다. 미국 사회의 제도적이고 구조적인 전략에 의해 흑인 인종차별이 고착화하여 있더라도 폭력적 혁명을 시도한다면 일시적인 해방감을 줄 뿐이며 결국 실패할 것뿐이라는, 그리고 그 대안은 아직 없다라는 절망의 보고서입니다. KKK 같은 백인 인종주의적 정서, 그게 바로 등장을 하죠. 그 지도부가. 관객을 위한 것이 아니라면 그런 사람들은 좋아하겠지만 그 나머지 사람들 말이죠. 우리는 이걸 좋아할 수가 없죠. 우리는 인종차별을 받는 사람들이니까. 한국은요. 그저 저항의 제스처만 살아남아 있을 뿐 아메리칸 인디안처럼 인종 말살의 미래만 있다는 절망적인 디스토피아를 제약한 이유 자체가 의심스럽습니다. 니들 까불어 떠들어봐요, 까불어봐요, 소용없어, 뭐 이런 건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세 대의 자동차가 파도처럼 출렁이는 고속도로를 쫓고 쫓기는 시퀀스가 멋있었어요. 그만으로도 그 대결의 결과가 세 사람의 대결의 결과가 어떨지 설득력 있게 예측할 수 있게 하는 등 미장센이 아주 멋있어요. 이 영화가. 풍부한데도 불구하고 영화를 본 뒷맛이 아주 씁쓸했습니다. 현대판 KK의 비인간적 순수함의 위선적 체제가 차라리 더 설득력 있게 느껴질 정도로 밥과 퍼피디아의 딸 청소년 윌라의 서사가 여주인공인데 그 나머지 비중이 비슷하게 주인공들이 인 듯한 등장인물들의 행위 논리가 아주 비논리적이에요. 설득력이 없어요.
아버지가 디카프리오가 나오는데 디카프리오의 훌륭한 연기에도 불구하고 마약과 알코올 30년 중독의 아버지 밥이 양육을 했는데 혼자서 아버지가 딸 윌라가 때묻지 않은 순수한 청소년으로 성장했다는 사실, 이게 좀 말이 안 되죠. 어떤 아픔의 흔적이 한 개도 없더라고요. 더 이해하기 어려웠던 거는 적을 살해할 용기를 내며 혁명가로 성장한 딸에게 의지가 되는 듯하며 피디야, 그 여자 자기 부인이었던 사람이죠. 그러니까 매력을 느낄 수밖에 없었던 30년 전 청년 시절도 되돌아간 듯 하더니 영화 피날레에서 다시 couch potato가 되어버리고, 그러니까 소파에서 뒹굴거리는 사람이죠. 테이만 보고 딸의 대중 시위 참여 노력을 뒷방 늙은이처럼 걱정만 하는 밥의 무기력함을 특히 강조하는 이유가 뭔지, 그렇게 그런 무기력한 사람이 어떻게 딸한테 그렇게 의지가 되냐고요. 이해하기 어려웠습니다. 더 어려웠던 거는 그 엄마예요. 퍼피디아의 감정서사는 더 이해하기 어려웠어요. 극좌 혁명단체 프렌치 75의 리더였는데 왜 갑자기 배신자가 되었는지, 또 왜 갑자기 배신자 노릇을 중단했는지, 또 왜 갑자기 마지막 순간에 딸의 미래를 걱정하는 엄마의 자격을 획득했는지, 뭐 했다고 이런 급작스러운 여러 번의 전환을, 뭐 남편이나 딸은 뭐 괜찮죠. 그렇지만 극좌혁명단체 프렌치 75 이념에 동조하게 된 관객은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 건지 이 영화는 어떤 단서도 제공해주지 않습니다. 예, 세계 1위 대국이니까 미국의 비상식적 국제무역 파괴 행위를 수용하라는 트럼프의 억지처럼 무의미한 폭력 장면을 그저 즐기려는 영화답지 않게 KK 같은 백인 우월주의적 세계관을 인정할 수밖에 없다는 끔찍한 메시지를 돈을 받고 봐야 될 것 같은데 관객이 자기 시간과 돈을 들여서 인정하게 하는 독서 구조를 담고 있어서 한국인에게 경고하기 위해서 이 글을 썼습니다. 끔찍한 영화다 이거죠.